미등기된 토지를 양도한 우리 이세부수의 양도소득세 산출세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우리 아, 세율은 아셔야 돼요. 미등기 자산에 대해서 최고세율 칠십 퍼센트가 적용된다는 건 알고 계셔야겠죠. 여기 그리고 실지 거래가액이 오억 원이네요. 아, 이게 양도가액이 되는 거죠. 근데 양도 시점에 기준시가하고 우리 취득 시점에 기준시가를 줬네요. 그래서 보유기간에 우리 발생한 아, 경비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취득가액이 없죠. 그래서 취득 시점은 이천일 년 삼월 일일이네요. 그래서 취득가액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에 해당한다 이렇게 됐어요. 결국 아, 요건에 대해서 우리는 아, 저, 아, 환산 취득가액으로 이제 아, 우리가 추정을 하셔야 됩니다. 결국 지금 보시면 환산 취득가액, 지금 양도가액이 있죠. 양도가액 여기에 지금 차지하는 비율, 지금 양도 시점에 기준시가액이고 취득 시점에 기준시가를 줬죠. 결국 환산 취득가액은 오 곱하기 이 점 일억 나누기 삼 점 오 가시면 삼억 원이 환산 취득가액이 되는 겁니다. 아, 요게 아, 핵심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 필요경비 계산 공제를 해줍니다. 근데 원래 삼 퍼센트인데 이 미등기된 토지가 되는 거죠. 이때는 영 점 삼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 우리 즉 양도가액은 오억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환산 취득가액이 얼마? 아, 삼억 원이 계산됐어요. 여기에 필요경비, 아, 우리 아, 공제, 예, 계산 필요경비가 있었죠. 이억 천만 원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영 점 삼 퍼센트를 곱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억 천, 이억 천은 뭡니까? 기준시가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미등기 됐기 때문에 영 점 삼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 하시면 양도 차익이 되는 거죠. 양도 차익. 아, 그리고 여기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미등기 됐기 때문에 우리 배제합니다. 그리고 양도소득 금액도 마찬가지로 똑같겠죠. 양도차익하고 그 다음에 양도소득 기본공제도 없습니다. 그렇죠? 미등기이기 때문에 배제시킵니다. 그러면 과세표준이 똑같이 산출되는 거예요. 여기에 미등기일 경우 우리 최고세율, 이게 가장 핵심이겠죠. 칠십 퍼센트를 곱하시면 산출세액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